우리들의 타는 열정 대한교육 터전되고 남은 청춘 교육 위에 모두 다시 뭉쳤다. 나라의 능력 되게 미래 동향 인재 양성.
안녕하십니까. 교육의 창 미래교육포럼 하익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교육청 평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17년 시-도 교육청 평가 결과를 지난 22일에 교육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 교육청 평가는 참 상당히 중요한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96년부터 계속해서 지금까지 매년 실시하는 평가로서 그 지역 교육청의 종합적인 모든 교육활동을 평가하기 때문에 이 평가는 어떻게 보면은 신뢰성도 있고 객관성 있는 평가로서 우리 국민 또는 학부모, 우리 시민들이 교육청을 평가할 수 있는 근거 자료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교육청 평가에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금년 2017년 교육청 평가는 2015나 16년, 그러니까 16년 이전의 평가하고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점이 다르냐면은 2016년에는 이 교육청의 종합적인 서열을 발표했습니다. 16년에, 15년에도 했고 그 이전에는 전부 종합 서열을 발표했어요. 그러니까 2017, 16년까지 서열을 발표하다가 2017년에 와서는, 금년에 와서는 서열 발표가 없습니다. 7개 영역별 시도교육청, 우수 시도교육청만 거기에 평가를 해서 거기에 보도를 했지, 시도교육청의 종합적 평가에 의한 서열, 이것은 발표하지 않았다 이겁니다. 2016년 이전에는 시지역교육청 서열을 3개 교육청을 뽑아서 발표했어요. 16년, 15년, 14년 쭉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도교육청은 아마 지금 4개의 도교육청을 발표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특별교부금을 차등 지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2017년에는 그 평가 결과를 시도교육청 종합평가 결과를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래교육포럼에서는 이걸 한번 2017년도 서열을 한번 내보자 하니까 낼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 7개 영역별 배점 있잖아요. 7개 영역별 배점이 딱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배점에 의해서 교육청별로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서열이 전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거기 지금 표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2017년 시도교육청 평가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17년 이 시도교육청 평가는 2015년이나 2016년과 조금 다릅니다. 어떤 점이 다르냐면은 지금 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도교육청 평가 결과의 차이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2015년 시도교육청 평가 결과는 이 시지역에서 대구 1위, 대전 2위, 인천 3위 교육청이 우수교육청으로 이렇게 평가를 받았고, 도지역에서는 충북 1위, 경북 2위, 제주 3위, 충남 4위 이 교육청이 우수교육청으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2016년도는 이 시도교육청 평가 결과는 시지역에서는 대구 1위, 대전 2위, 울산 3위 교육청이 우수교육청 평가를 받았고, 도지역에서는 경북 1위, 충북 2위, 전남 3위, 충남 4위 교육청이 우수교육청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점은 2017년에는 시도교육청 평가 결과에서 이 우수교육청 이 서열을 발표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서열이 없이 평가 영역별 우수교육청 우수 및 우수정책 사례 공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시지역, 도지역 이런 우수교육청 평가를 지금 공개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그러면 어떤 영역을 가지고 이 평가를 했느냐, 2017년도 이것은 15년이나 16년이나 맞습니다. 같은 이러한 그 영역입니다. 7개 영역을 가지고 평가를 했습니다. 거기 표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학교 교육 내실화, 그 다음에 학교 폭력 및 학생 위험 제로 환경 조성, 능력 중심 사회 기반 구축, 교육비 부담 경감, 교육 현장 지원 역량 강화, 교육 수요자 만족도 제고, 그리고 일곱 번째는 시도 특색 사업, 이렇게 해서 평가 결과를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그 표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시도교육청 그러면 학교교육 내실화에서는 대구, 부산, 울산이 우수교육청, 뭐 예를 들면 능력중심 사회 기반 구축 그러면 부산, 서울, 인천이 우수교육청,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평가 결과를 이렇게만 발표했지 서열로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방금과 같이 이렇게 평가 지표를 일곱 개의 평가 영역으로 나눴는데 거기에 이제 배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교육 내실화가 23점, 폭력관계가 20점, 능력 중심이 11점, 교육비 부담이 13점, 교육 현장 지원이 10점, 교육 수요자 만족도가 13점, 시도 특색 사업이 10점, 이렇게 해서 100점 만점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학교교육 내실화라든지 지금 여기에 지금 표로 지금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이 교육청 평가는 2017년 시도교육청 교육의 전반적인 그 교육행정 또는 교육 활동 내용을 점검한 겁니다. 평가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있는 이 소항목, 예를 들면은 학교 교육 내실화 그러면 23점이죠. 이게 중학교 자유학기제 운영을 어떻게 했느냐, 인성교육 중심 수업 강화 노력을 어떻게 했느냐, 학교 체육 예술 교육 활성화, 또 기초학력 향상 노력 학업 증대, 이런 등등 이런 그 세밀한 이러한 그 분야를 전부 종합해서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학교 폭력 및 학생 위험 제로 환경 조성, 이것도 20점 만점으로 해가지고 세 항목을 이렇게 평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능력중심 사회기반 구축, 이것도 세 항목. 교육비 부담 경감, 여기도 거기 보이는 바와 같이 세 항목이 되겠습니다. 사교육비 부담 완화라든지 유아교육비 부담 경감, 방과후 학교 활성화 및 초등 방과후 돌봄 기능 강화, 이렇게 해서 이제 배점을 1점, 5점, 5점, 6점, 3점, 4점 이제 이런 식으로 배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 현장 지원 역량 강화 10점 만점을 해가지고 7개 항목을 가지고 또 배점을 했어요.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에서는 이렇게 참고로만 제가 보여드리고, 시간이 나시면은 교육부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교육 수요자 만족도 13점, 이건 두 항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교육 수요자 만족도 8점, 청렴도 및 향상도 5점. 그 다음에 시도교육사업 10점에서 시도교육청 사업이 10점으로 이렇게 평가 항목을 정해가지고 점수를 100점 만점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2017년 시도교육청 평가 결과를 제가 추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추정이란 말은 2017년 시-도 교육청 평가 결과를 시도교육청을 서열을 내지 않았어요. 2016년, 2017년은 무슨 교육청, 무슨 교육청, 무슨 1, 2, 3, 2, 1, 2, 3, 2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1, 2, 3, 2가 없습니다. 그래서 방금 그 표 배점을 근거로 해서 점수를 한번 매겨봤습니다. 거기 보면은 대구는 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영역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영역에서 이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총 89점. 그래서 1위. 부산은 마찬가지로 부산도 6개 영역인데 점수 차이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2위. 울산은 3개 영역에서 3위. 대전도 3개 영역에서 4위. 40점. 이제 이렇게 해서 대구, 부산, 울산, 대전. 이게 1, 2, 3위만 다으면 대구가 1위, 부산이 2위, 울산이 3위. 이제 아마 이렇게 발표를 했어야 맞습니다. 근데 지금 교육부나 또는 시도교육청 이 친전교조 성향 교육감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서열, 비교, 경쟁입니다. 그래서 이걸 싫어하기 때문에 아마 이 시도교육청 서열 1, 2, 3위는 발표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발표를 안 했더라도 배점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이 등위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추정이지 지금 대구가 89점, 부산이 80점 이렇게 돼 있지만 이게 바꿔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 소항목의 배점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큰 항목 점수만 계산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이거는 하나의 추정치다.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대구, 부산, 울산, 대전 대개 여기는 점수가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1, 2, 3위는 이 속에 다 포함되어 있다. 들어있다. 근데 제가 판단할 때는 대구가 1위, 부산이 2위, 울산이 3위입니다. 그런데 2016년에는 어쨌느냐? 2016년에는 1위가 대구, 2위가 대전, 3위가 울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산하고 지금 2위가 부산하고 이 대전하고가 지금 위치가 바뀌었죠. 네, 금년은요. 그 다음에 도교육청 평가 결과도 이걸 추정해 봤습니다. 여기도 보면은요, 경북이 1위입니다. 100점 만점이에요. 아주 잘했습니다. 전남은 64점에서 2위, 충북이 57점에서 3위.
그래서 전남과 충북이 서열이 바뀌어질 수도 혹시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소단위, 소영역 배점 비중은 좀 비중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건 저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뀌어질 수도 있으나 1, 2, 3위는 틀림없이 경북, 전남, 충북입니다. 그리고 제주가 36.42, 충남이 31.52, 이렇게 전북, 경남, 경기 이렇게 강원 8위, 이제 이런 순서로 공동 8위로 되어 있습니다. 2016년에도 경북이 1위였습니다. 그 다음에 2016년에 충북이 2위였고 전남이 3위였습니다. 충남이 4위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결과를 이번에 교육청 평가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